따란! 안녕하세요. 따란엉아예요. 제가 쌈밥을 참 좋아하는데 쌈밥은 무조건 제육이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서오릉에 있는 마중을 다녀와서는 그 생각이 싹 바뀌었네요. 숯불로 익힌 돼지불고기는 쌈밥 메뉴를 최대치로 끌어올리는데 일 등 공신이었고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한상 부러지게 차려진 맛있는 반찬들. 이 반찬들은 쌈 싸 먹을 때 함께 넣어서 먹으면 입맛을 팍팍 땡겨주더라고요. 특히 미나리 육회가 킬포였는데 신선한 육회와 바삭한 미나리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줄은 몰랐네요. 다 집어먹지 않고 쌈 싸 먹을 때 한 조각씩 넣어서 먹으면 다채로운 맛과 향의 쌈채소와 어우러져 너무 맛있고 고급스러운 쌈밥 메뉴를 완성시켜주더라고요. 단체 외식이나 소중한 분과 함께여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넓은 실내 공간과 넓은 주차장이 있어 어떤 자리여도 안심일 것 같았습니다. 맛나게 먹으면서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경험은 처음이라 생각했네요.